저는 이제 금시장 앞에 여기 다양한 시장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저희는 향신료 시장 가겠습니다. 샤프란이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네. 시장 이름도 샤프란 숙이에요 네. 여기는 패브릭 마켓이고, 여기는 뭐, 메터스. 메터스 쑥? 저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그 옆에 샤프란 숙이 있거든요. 자, 여기가 샤프란 마켓입니다. 샤프란이 안 보인다? 여기 샤프란이 없는데. 자꾸 따라오라카노. <laughs> 향수집이네. What's t 뭐 i s s m e l 오 뭐여? 응? <laughs> This s a n 손수건 뭐여달라 uh. <뭘> 했네. <laughs> this freshing. Uh, <laughs> uh, 바카 냄새 나는데? f r e 바카 사탕 맞나? This b a u h r b a h r 그냥 안 해줘도 돼. 아, 괜찮은데. 술만 아, 있으면 돼. <laughs> 어. 이거 r e a k 해주 e 부담스럽.. 부담스럽고. Korea. Korea, nice k o r e 코리아 friend, Pakistan, k a s h 오 괜찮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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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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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지는 o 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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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o <laughs> 와.. 와.. 아.. 맞고싶어.. 아.. 뇌까지 아프다 <웃음> 우와.. 우와.. 눈물 날라캐 우와.. 진짜 매워 됐어 아, 오케이 땡큐 런치자 런치자 아, 다른 손님 왔을때 런치해 정신 팔렸을때 찌찌빠바 찌찌빠바 제스 테이크 위아아냐아찌찌빠바 이미 했어요 아레디 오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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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already. 아, already. already. 아. s 아, 네. 뭔데? 아니, 냄새 맡는 거다 했다. 응, 다 했어, 했어. a 래디 e 래디 어, 어우, 래디 r 래디 d 가르베 아니, 야가르베가 아, 아리가또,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리가또, 아니야. 아, 막 손잡고 끌고 와보네. 가라가르베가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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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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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아니, 프니 아니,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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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See? We don't have money. No problem. <laughs> uh, very small one. A okay? if ah, 그래, 그래. uh. you put milk, juice and rice cooking like this, okay? Uh. Oh, I'm uh. wow, uh. oh. Wow, Oh, wow. Oh. Yeah. You drink. Drink? Yeah, drink. Oh, I, I don't have a money. No problem, free. <laughs> I don't like money. I like good explaining. Oh, oh. yes. Too much power. Wow, No, in there? 진짜 Wow. It's very good for health. Yeah. Yeah. Saffron is very good for health. Oh. I, you so don't horrible. forget my shop, okay? Okay, okay. If you like saffron, oh. you come back, okay? Okay, okay. Drink okay. this one. Drink. Okay, okay. Thank okay. you. Thank okay. you. Okay. Bye, bye. Bye, bye. 어.. 탈출했다그만 찌찌빠빠 하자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아니아니 아니야. 아아니 아니야. 아리브아코아니 아니야. 아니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아니아다아아아 Beautiful Arabic style, Korea. Oh, very good. We we don't have money. No problem. This shop is a sada sada, not bisa. Sada sada. Yeah. <laughs> Come for you, my friend. 아, BTS, BTS, 여기 here. 왔었다고. Oh, Arab Come. Oh, not, aye, aye. No, no, For you also, just picture <laughs> together. Come. You. you look like Dubai princess. 오, oh, oh, 예쁘다. 제 oh. 이렇게 변했습니다. <laughs> 아, 미치겠네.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하나. Happy d r a m no more. No, no. You happy. We don't have money. 야. Yeah. This price not visa price. 싸다 싸다 price. 아, <laughs> uh, 비싸 비싸요. <laughs> no, this is not v i shop. a s This is for Korea shop. Uh. Special price for you 30 dirham. c m e s on이다. 컨펌다 땡큐 so much. Thank Next you. time y you o 24 languages my friend. 오. 버비 진짜 걸어가는 게 무섭다. 어. 아, 거리 아. 어, some special thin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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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i it's okay. 시달리다 보니까 배 타는 데까지 온것 같은데. 어, 살또 짰겠어. <laughs> 와, 이 찌찌 빠빠들. 어, 빨리 가자. 여기가 긴한데 응. 뭐 표를 끊어야 되나 아니면 타서 돈 내야 되나. 타서 내는 거 같더라고. 어. 로, yes. yes, one way, one way, yeah. It's a private sharing. Yeah, sharing, sharing. 아, 기다려야 되는구나. 탄다 이게 1리람짜리구나 아, 어. 아, 그냥 아, 앉으면 아, 되는 거야? 안거이 있는데. 어. 와, 지기네. 엄청 비싸네 뭐강하네 아... 신내 주신다 전다리가. 어, 배 타고 온이 지역이 올드 두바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두바이 박물관입니다. 아 진짜 멋있게 생겼다. 어, 저거는 성같이 생겼네. 어떻게 어, 이렇게 잘해놨을 수가 있지? 지금은 근데 임시 휴관이라서 못 들어간다 하더라고. 요 아, 아쉬워요. 여기서부터 올드 두바이고요. 네. 저희가 가야 할 식당이 여기 근처에 있는데. 어, 요거 지나면 있는 것 같아. 아라비안 티하우스 바로 옆에 있구나. 어, 여기다, 여기다. 헬로. 아, 헬로. 우 음, 가게 너무 이쁘. 와, 와 겁나 이쁘다. 우 와. 낙타 고기 어딨노? 아 카멜. 아 여기 있네. 카멜 스테이크. 카멜 버거가 맛있어 보였거든. 아, 어. 버거 하나. 랑 버거 하나랑 뭐 버거 두 개야 해 되지 않나? <laughs> 버거 두개 할까? 버거 하나랑 버거 두 개. <웃음> <웃음> 기적의 주문법이네. 났다. 응. 지금 4시인데 어. 여기 영업 5시까지 밖에 안해 아.. 박물관이니까 아. 얼른 아, <laughs> 먹고 가야겠는데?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카멜버거보다 저게 더 맛있겠다 김치볶음밥 <laughs> <laughs> 그렇게 생겼어 <laughs> 그게 여기 왜 있어 와 <laughs> <우와. 웃음> 진짜 크다 쩐다 여러분 이게 두바이 오면 꼭 먹어야 될 카멜 버거입니다 낙타고기, 낙타고기 버거 우와. 고기 겁나 많네 음, 음. 특별한 향은 없고 좀 짭짤한 소고기 맛? 짭짤한 되게 맛있는데? 응. 어, 소고기랑 비슷하다고? 응 소고기랑 비슷해 이건 남자 거라고 두 번만 갈라주면 어, 아 맞네 어, <laughs> 디테일하다 어. 맛있지? 소고기 응 <웃음> 뭐야? <웃음> 소고기인데? 낫다 <낙타> 향이 하나도 <laughs> 안나응 향이 안나응와 음. 겁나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있을 만하네 이게 52kg인가? 5 9 k 였던것 같은데? 5 9응 <laughs> <laughs> 저희 그럼 얼른 먹고 좀 폭풍흡입 해야 되거든요 커피 뮤좀션 가려면 더 빨리 먹자 그만해. 가자. 아 어, 가자. 142 디르함 나왔네. 블랙스했네. 진짜 제대로 블렉스했다 아, 질렀다. 아. 후회 없다. 진짜 아. 맛있었다. 후회 없어. 이런 거 언제 먹어보겠어? 음. 와 덥다. 아, 아. 제시간이거든. 응. 음. 아, 일단 될까 모르겠네. 어 아, 가보자. 걸어서 1분 그렇던데. 아 여기다 찾았다. 어. 무거리지 말고 들어가보세요 <laughs> 하나? 응. 다행이다 다 4시 반인데 입장이 되네 응. 우와. 우와 이야 와우 와 커피 그라인더. 마스터 눈 돌아가네 그라인더가 종류별로 있어 우와 나도 이런 거 처음 본다 응. 와 박물관 많네 응. 와 대박이다 여기 와와 어, 진짜 많아 음. 응. 어느 나라에서 나온 본지도 있고. 아 그래? 독일에서 만들어졌나봐아 맞네 이거는 음. 커피충들에게는 진짜 성지인데? 음. 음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앤틱해아 그래 커피 두잔 준다 했는데. 아좀 양이 좀. 당스럽긴 하네. <laughs> 어, 이게 대추야자라고 그랬거든? 대추야자? 어 여기 그 두바이에서 전통 간식이라고 그랬어요. 오 맛있다 대추 맛이야 그래? 아 대추인데 응, 대추인데 되게 달달해 그냥 커피를 먹을게 응. 어때 그거야 아침에 먹었던 거 똑같은 거였나 보다 어, 어, 똑같은 맛나 아, 여기 이게 조금 더 가볍다 그래야 되나 음 먹고 음. 음 커피 먹고 먹어야 돼? 아니면 이거 먹고 커피 먹 커피 먹고 이거 먹어야 돼 뭔가 향이 잘 어울리지 않나? 응. 음. 아 죽인다. 맛있다 음, 이거. 오. 나라별 원두 있는데구나 음, 원두가 다 다르게 생겼어 보면. 얘는 되게 동글동글하고. 다 조리법 같이 생겼는데? <laughs> 색깔도 다 다르고. <laughs> 시리얼 아이가. 아닌가? 우유에 말아 먹으면 작살나겠는데? <laughs> 자꾸 커피 분이 <분위기> 깨지 말라고. <laughs> 이게 뭔데? 이게 터키 커피인데 아, 요거 딱 안에 커피 넣어가지고 물 넣고 음. 모래가 뜨겁거든? 넣어서 아그게그 모래커피 하는거지? 어 아, 맞아 맞아 아, 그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여기도 어, 커피 주나? t h i s is nice coffee One time you drink this coffee after every time you come you w o And Dubai and everywhere, same. Yeah, But Dubai h e little hot, little hot, little hot, very hot, n little, very hot, little hot. Wow. w o t Wow. w e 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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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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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커피. 너? 예. 스 커피. 음. 도네츠도 세리비. 인조 에너지. 피 커피는 어디 있 올라가 보자. 꽤 넓다. 어. 10명이 한화가 까운데 커피 뭐무제한에 팝콘 무제한에 뭐야? 뭐야? 감 뭐야? 와, 대박이다. 여기도 커피 공장 볼것 같아. 그런가? 이게 뭐야? 책 있어. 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 아이거다 아. 커피에 관련된 것들이구나. 컨도 많이가 <laughs> 아이다. 아비다하게 생겼잖아. 아이다. 이거 <laughs> 이거 밑에 거, 이거 이거. 아 아이다. <laughs> 아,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네. 아 이거 커피 어디서 나는지 커피지도다. 커피지도. 어? 맞네. 아 이렇게 커피, 아 커피 그림 다 있구나. 응. 음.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네. 응 맞아. 와 동남아 지역에서 거의 나고응좀 음, 더운 지역에서 커피가 자라거든. 그래서 아프리카가 유명하고 남미도 유명하잖아 커피가. 음아 맞네 다 남미에 아프리카에. 음. 응, 동남아. 동남아. 우와. 와 위에서 밑에 본 뷰도 엄청 음, 예쁘다. 진짜 예쁘다 국기들도 너무 예쁘고. 대한민국을 찾아보자. 대한민국 찾자. 이거 다 커피 원산지만 해놓지 않았을라나? 맞다 맞다 어. 아 맞네 맞네 필리핀이라 어인도라 그러니까 아 아니, 맞네 아. <laughs> 무료가 이거 궁금한데 아, 아. 근데 돈 받을 거. 같아 어여 왠지 돈 받을 것 같아 까아 아, 가자 <laughs> 물어보지 말걸 아, 오늘 잠못잘것 같은데. <laughs> 커피 한네잔 먹었다, 아침부터. 아, 아 진짜. 최근 몇달 동안 이렇게 커피 많이 먹은 적없다니 맞아. 이런 것도 감성 끼써 줘야지. 와, 좋았어. <laughs> 남기고 갑니다. 와. 와, 진짜 골목 감성 보무 너무 예뻐. 와. 골목길 미쳤다. <laughs> 감성 미쳤다. 와. 이게 올드도 말구나 와이 저녁 되면 쩔겠다 음. 불 들어오고 위에 와, 광장 보소 와막 더르바르 광장 돈안 내고 들어가길 오오. 잘했다 여기 공짠데 <laughs> <얘 꽁짼데. 웃음> 이제 가면 돼? 아 어, 가자 너무 좋겠는데사진을 30분이나 찍고 있어 예쁘잖아 자기도 좋았잖아 <laughs> 얘들은 정말 차를 막 다루는구나 와. 어, 시... 한번 쓰고 번 쓰고, 쓰고 말거가 어, 붙었노. 어허. <laughs> 박세다. <laughs> 올드 도바 여기가 원래 현지인들의 생활상을 볼수 있다고 그래 가지고 좀 왔는데 그런 거안 보이는데요. 그냥 인스타용인데요. 어? 그냥 예쁜 거리. 예쁜 <laughs> 뭐벽 이런 거밖에 안 보여요. <laughs> 너무 예뻐요, 근데. 저 롤렉스 건물 봐라. 와, 지긴다. 와. 겁나 크네. 스타벅스가. 음. 이 안쪽에 있거든. 근데이 음. 바깥쪽으로 가래. 음. 근데 이 안쪽이 더 예쁠 것 같거든. 맞아. 아, 이리 가보자 안으로. 와 현지인의 생활상은 어디 있는 거죠? 여기 어, 그냥 관광지인데요. 아, <laughs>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와, 감탄밖에 안 나오는 우와. 계속. 와, 싸긴 싸다. 10D 라면인데. 10D 라면. 아, 싸네. 제끼차 이모르자니까. 아, 진짜 싸긴 싸. 아, 싸지만 살 필요가 없어가지고. 아. 또 찌찌 빠빠 나갈까봐 무섭다. <웃음> 그녀를 잠시 멈춰 세운 곳. 지금. 진... 아 이거 강물 보이는 거 너무 예뻐. 야 진짜. <laughs> 말도 안 된다 여기. 와 진짜 어. 어마어마하다 이거 완전. 아 어, 너무 아름다워. 와 <laughs> 진짜 앤틱하다. <안티크하다. 웃음> 감성. 야, 옷이 너무 싼데? 아니 응, 아. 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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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 아, 니치치팝파 아, 귀여워. I'm from Korea. 코리아 사다 사다. <laughs> 아, 사다, 사다. <웃음> <웃음> 아니 아니. 여기가 저 세상 감성까타다스입니다 여기 올려 여기 왔거든요 <laughs> 여기가 정문이네. 와 아, 예쁘다. 여기가 더 이쁘다. 아, 여기 오면 모두가 인스타에 진심이 된다. 응, 음, 여기는 진심일 수밖에 없어. 줄 서고 있으세요. 난 안에 한 번만 찍고 올게. 알겠어. 인테리어가 궁금해. 응. 와 정말 평범하네. 내부는 네 평범하네요. 별거 없다. 하나 둘셋셋 전나 셋. 인스타에. 계속 아, 아, 네, <laughs> 예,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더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안녕히 계세요.